이 점 오 유리수의 곱셈, 유리수를 어, 원리를 이용해서 이해하고 그거를 계산할 수 있으면 돼요. 그리고 결합법칙과 교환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으면 되겠지. 자, 레일바이크의 위치를 우리는 살펴봅니다. 레일바이크가 동쪽에서 서쪽, 서쪽에서 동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레일바이크가 있대요. 그래서 레일바이크의 위치를 생각해 보는 거야. 현재 위치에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일 때 레일바이크의 위치는 어떻게 가겠어요? 이쪽으로 가겠죠. 이렇게. 그럼 일 초 후에는 초당 삼 미터 가니까 삼 미터, 이 초 후에는 육 미터, 삼 초 후에는 구 미터 가겠죠. 반대로 어, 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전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일 초 전에는, 일, 이 초 전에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고, 현재 위치에서 이제 서에서 동으로 가는 게 아니라 동에서 거꾸로 이쪽으로 가요. 이쪽으로 이렇게 갈 때, 자, 여기 현재 위치야. 그러면 지금 일 초 후에는 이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삼 초, 또 이 초 후에는 마이너스 육 초, 일 초 전에는 플러스 삼이 되겠죠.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곱셈의 어, 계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곱셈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레일바이크 어, 일 초당 얼마 간다고? 삼 미터 간다 그랬어요. 삼 미터 가는데 동쪽으로 가는 레일바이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우리가 자, 이 초 후, 이 초 후에는 어디까지 가 있을까? 이 초 후. 이 초 후에는 동쪽으로 가는 레일바이크야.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를 수직선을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기준점이에요. 그러면 여기는 서쪽이고 여기는 동쪽이라고 합시다. 그럼 이쪽은 플러스가 되겠죠. 플러스 일, 이, 삼, 육, 뭐 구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육, 일 초당 삼 미터 가니까 동쪽으로 이 초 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에서 현재에서 현재 위치에서 하나, 둘 이렇게 가겠죠. 그럼 어디까지 가 있어? 여기 육, 육 미터에 가 있겠죠. 레일바이크는. 그럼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? 식으로 나타내면 어, 초당 삼 미터니까 플러스 삼, 동쪽으로 갈 때는 플러스 삼으로, 동쪽으로 하니까 플러스 삼, 일 초당 삼 미터 가는 거잖아. 그쵸? 그리고 어, 이 초 후니까 플러스 이로 나타내겠죠. 그래서 이, 삼은 어디? 육, 육 미터에 가 있어요. 육 미터 플러스 육, 그쵸? 플러스 육에 가 있네. 그 다음에 일 초 후에는 어떻게 될까? 일 초 후에는, 일 초 후에는 어, 플러스 삼 미터 가는데 초당 일 초 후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. 그럼 얘는 어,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면, 수직선에 이렇게 나타내 보면 수직선을 좀 몇 개 그려 놓을게요, 선생님이.
자, 이렇게 그려놓고 수직선을 그려놓고 시작합시다. 자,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여기에서 이 사람이 이제 현재 영 초야. 그런데 일 초 후는 어떻게 돼? 이만큼 삼 미터 간 거죠. 그쵸? 삼 미터. 그래서 일 초 후 삼 미터. 얘는 일 초, 일 초에서 이 초 후죠. 그쵸? 이 초 후에 육 미터. 일 초 후는 얼마? 삼 미터. 아, 여기는 플러스 삼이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죠. 그럼 영 초 후는 어떻게 있어요? 영 초 후. 영 초 후는 당연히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돼? 영이 되겠죠. 그쵸? 여기 영이 되겠네. 영 초 후는. 그 다음에 어, 일 초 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동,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 전은 이쪽으로 되겠죠. 일 초 전은 얼마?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그쵸? 전, 일 초 전. 그러면, 어, 삼 미터씩 초당 가는데 얼마? 일 초 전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야 되겠죠. 그쵸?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위치에 있더라. 그러면 이 초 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초 후. 이 초 후에는 여기 영이야. 그러면, 어, 후, 아, 후, 후가 아니라 전. 이 초 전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가니까 당근 전, 전, 전 해서 얼마? 육 미터가 돼 있죠. 마이너스 육 미터. 그럼, 어, 플러스 삼 곱하기 전이니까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 됐다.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죠. 그쵸? 화살표를 둘, 넷, 다섯, 둘, 넷, 다섯. 어? 뭘 안 나타냈지? 아, 요 영, 영 초는 그냥 영이네. 그치? 영. 영 초는 영이네. <coughs> 그래서 이렇게 이 초 후에는 육 미터, 어, 일 초 후에는 삼 미터, 영 초는 영, 그 다음에 일 초 전에는 마이너스 삼. 여기 한번 봅시다. 여기 플러스 플러스는 뭐예요? 플러스 육이죠. 아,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는 플러스 육이 되는구나. 자, 절대값 삼, 절대값 이, 삼이 육에다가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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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였어요. 그쵸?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는 뭐가 됐어요? 마이너스가 됐군요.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절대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구나. 삼, 이, 육 절대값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가 됐구나. 마이너스가 하나일 때는 마이너스가 됐네요. 그쵸? 요거 기억해 놔야 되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두 번째, 일 초당 삼 미터씩 가는데 서쪽으로 왔어요. 서쪽. 그럼 서쪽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어, 일 초당 마이너스 삼의 위치에 있겠죠. 그럼 이 초 후에는 어떻게 될까? 이 초 후. 얘는 서쪽으로 가니까 어떻게 돼요? 동쪽에서 동에서 서로, 서로 가요. 그러면 현재 위치 영에서 이 초 후는 어떻게 돼? 하나, 두 칸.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. 여기까지 가겠죠. 그쵸? 후. 어떻게 움직여? 열차가, 아니, 레일바이크가 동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니까 어, 현재 여기에서 이 초 후에는 육 미터가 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서쪽으로 가니까 어, 일 초 후에는 서쪽으로 삼 미터 가니까 삼 곱하기 몇 초 후 플러스 이를 했더니 얼마? 마이너스 육이 됐구나라는 거 알 수 있죠. 그럼 일 초 후에는 어떻게 돼요? 일 초 후에는 어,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일 하면 되겠죠.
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? 그래, 그래, 어, 수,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지. 영에서 일 초 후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마이너스 삼이 가, 가는 애. 그럼 영 초는 어떻게 되겠어? 영 초는 안 움직인 거니까 현재 위치죠. 그쵸? 영 초 현재 위치. 현재 위치는 어디? 여기 영이 되겠습니다. 영. 그 다음에 일 초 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일 초 전. 곱하기 일 초 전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죠. 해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일 초 전. 얘가 여기서 동에서 서로 가니까 전이 어디, 어디겠어요? 육이겠죠. 일 초 전. 여기 삼 미터가 되겠죠. 여기 플러스 삼이 되네. 이 초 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초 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전이니까 마이너스 이죠. 그럼 얘는 어, 이렇게 되겠죠. 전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현재 영에서 현재에서 어디? 한 칸, 두 칸, 여기 마이, 플러스 육이죠. 플러스 육이 되는구나. 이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럼 또 한번 봅시다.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뭐가 됐다? 마이너스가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마이너스구나. 절대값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됐네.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됐네. 그쵸? 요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쵸? 우리가 아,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, 마이너스가 두 개 있을 때는, 짝수개 있을 때는 플러스가 되는구나. 그 다음에 어, 하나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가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우리가 아, 이런 거를 알 수가 있는데 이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 마이너스가 홀수개면 뭐가 된다? 마이너스. 마이너스가 짝수개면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당연히 플러스 플러스 두 개면 플러스가 짝수개니까 플러스가 되죠. 그쵸? 그럼 곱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시를 한번 해봐야 되나? 여기에서 한번 연습을 조금 해봅시다. 이거 들어가기 전에. 자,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에요. 이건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? 얘는 약분을 해줘야겠죠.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되지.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야? 플러스. 그 다음에 절대값을 곱하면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오, 이렇게 계산하면 될 거예요. 또 한 번 더 할까요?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육 곱하기 플러스 이야. 얘는 어떻게 될까? 자, 얘는 교환 법칙을 먼저 하는 게 더 편하겠다. 그치? 오, 이십이고 삼, 육, 십팔이잖아. 그럼 교환 법칙을 해서 하면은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육 곱하기 마이너스 오 곱하기 플러스 이 이렇게 하면 더 편하겠죠. 그럼 결합 법칙.
어, 두 개를 <laughs> 결합시켜. 삼, 육, 십팔 플러스 십팔. 그 다음에 곱하기 오, 이십 마이너스 십이죠. 그럼 얼마야? 마이너스 백팔십이 되겠죠. 이렇게 계산하는 게 더 편하다는 거야. 좀 전에 선생님이 얘랑 얘랑 자리 바꿨지요. 아니지. 얘랑 누구랑 바꿨지? 아, 얘랑 얘랑 이렇게 교환을 해줬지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? 이렇게 결합을 시켰지요. 그쵸? 결합시켰어. 이런 게 결합법칙, 교환법칙이에요. 다시 말해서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라고 해도 그 값은 같다. 그런 얘기야. 결과는 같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앞에 거 두 개를 먼저 곱하거나 C를 곱해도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 먼저 곱하고 A를 곱해도 값은 같다. 그런 얘기예요. 그럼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. 이엑스, example의 약자지요. 오분의 이 곱하기 플러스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다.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 약분되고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이, 얘를 얘랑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육분의 오를 바꿔보겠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바꾼 다음에 어떻게 결합을 시켜보겠습니다. 뭐 먼저 계산해? 앞에 거 두 개 계산하고 뒤에 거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이럴 때 뭐야? 교환 법칙. 이럴 때는 곱셈의 결합 법칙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죠. 이제 약분 약분 하면 뭐야? 여기는 삼이 남네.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잘 안 보였나요? 자, 그 다음에 곱하기 플러스 사분의 삼이에요. 그러면 얘도 약분되죠. 그러면 어떻게 플러스 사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다. 이런 얘기야. 그 다음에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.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뭘까요? 얘는 마이너스 이를 두 번 곱한 거예요. 그래서 아이고 두 번 곱하니까 플러스 사가 되겠죠. 그 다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얘는 마이너스는 밖에 있고 안에 있는 이를 두 번 곱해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가 돼요. 그 요것도 잊으면 안 돼요. 어, 여기 안 보였네. 하나는 사가 되고 하나는 이가 되는 거 꼭 기억해 놓기 바래요. 요거 지수가 있으면 곱셈에서 지수를 먼저 계산해 준 다음에 곱셈합니다. 그 순서도 잊지 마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어, 설명이고 이제 선생님하고 문제를 풀어봅시다.